안녕하세요. 연구원 김군입니다. 밤마다 배가 고파서 잠이 안오는 경우 다들 있으실텐데요. 야식을 먹으면 다음날 속도 불편하지만 살찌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먹어도 살안찌는 야식 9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배고파서 스트레스 받고 잠이 안 오신다면 오늘 말씀드리는 이 9가지 음식 중에 골라서 드시면 됩니다. 살안찌는 야식 첫 번째는요, 바로 옥수수 팝콘입니다. 팝콘이 살이 안 찐다고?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요. 영화관에서 파는 달달하고 짭짤한 팝콘은 열량이 너무 높아서 야식으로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팝콘은 극장식 팝콘이 아니고 가정식 옥수수 팝콘을 말하는 겁니다. 에어프라이어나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튀겨주면 되는데요. 단 팝콘을 조리할 때 소금이나 버터 등은 포기하셔야 합니다. 옥수수를 사용해서 열량과 지방 함량이 한 컵당 30kcal로 매우 낮은 편입니다. 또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밤에 배가 고프시다면 옥수수 팝콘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살안찌는 야식 두 번째는요, 바로 견과류입니다. 유명 모델 미란다 커는 밤에 정말 배고플 때 호박씨, 해바라기씨, 아몬드 등을 한 줌가량 먹는다고 하는데요. 사실 입이 궁금할 때 견과류만한 건강 간식도 없습니다. 견과류는 단백질과 비타민, 식이섬유가 높아서 포만감을 주는 건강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유명한데요. 여기에 암이나 뇌졸중, 골다공증, 치매, 심장질환 등과 같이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도 좋기 때문에 살안찌는 건강 야식으로 추천드립니다. 살안찌는 야식 세 번째는 바로 양파입니다. 기름기 투성이 음식을 먹고도 중국 여성들의 날씬한 몸매를 유지시켜주는 음식인데요. 매운맛을 내는 유화 프로필 성분이 섭취한 영양소가 지방으로 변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살안찌는 음식인 양파는 콜레스테롤 같은 고지방을 녹여내는 역할도 하는데요. 유화 프로필은 생양파에 많으니까 부득이하게 고기를 드셔야 될 경우에는 꼭 생양파와 같이 드시기 바랍니다. 살안찌는 야식 네 번째는요, 바로 두부입니다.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 먹는 두부는 정말 추천드리는 야식인데요. 두부의 경우 구하기도 쉽고 또 포만감이 높은 음식입니다. 특히 두부의 경우 칼로리가 낮아서 100g당 74kcal고 순두부의 경우에는 100g당 46kcal가 될 만큼 정말 낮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칼로리 식품으로 많은 분들이 체중을 감량하기 위해서도 드시는데요. 야간에 배고픔을 해결하고 포만감을 주기 위한 식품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단 김치와 같이 먹을 경우에는 살이 찔 수 있으니까 두부만 먹기 허전할 때는 김치보다는 간장에 살짝 찍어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살 안 찌는 야식 다섯 번째는 바로 고구마입니다. 추운 겨울날 대표적인 간식 고구마인데요. 고구마는 100g당 129kcal로 두부보다는 칼로리가 조금 높지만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으로 다이어트에도 좋고 혈당 지수를 낮추는 건강 음식으로도 유명합니다. 특히 건강에는 찐고구마보다 생고구마가 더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살 안 찌는 야식 여섯 번째는 바로 고추입니다. 미국의 토크쇼 스타인 오프라 윈프리는 매일 고춧가루를 소량씩 먹고요. 외국에서는 고추를 이용한 다이어트 음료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고추의 매운맛을 내는 캡사이신이 에너지 대사와 관련된 신체의 교감신경을 활성화해서 열량 소모를 늘려준다고 합니다. 고추를 먹는 것만으로도 섭취한 칼로리의 약 10%를 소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살 안 찌는 야식 일곱 번째는요, 바로 다시마입니다. 살 안 찌는 음식 중 하나인 다시마는 10장에 고작 20kcal인 식품인데요. 다시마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먹으면 포만감과 함께 끈적끈적한 성분들이 지방 흡수를 막아주는데요. 이는 변비와 숙변 제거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혹시 다시마가 입맛에 안 맞는다면 억지로 드시지 마시고 미역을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미역의 요오드 성분이 갑상선 호르몬 티록신을 만들어서 피하 지방을 분해해주기 때문입니다. 살 안 찌는 야식 여덟 번째는 바로 우유입니다. 우유가 불면증에 좋은 음식이라는 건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우유에 들어있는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이라는 물질이 수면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밤에 음식을 드시면 속이 편하지 않은 분들이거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한테 우유는 상당히 좋습니다. 우유를 마시면 우유가 위장의 표면을 부드럽게 감싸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밤마다 위궤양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우유 한 잔 추천드립니다. 살 안 찌는 야식 아홉 번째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100g당 칼로리가 14kcal 정도로 매우 낮고 수분 함량이 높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많은 분들이 섭취하고 있으며 특히 방울토마토의 경우에는 먹기가 쉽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야채이기도 합니다.
토마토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우리 식사 중에 부족할 수 있는 식이섬유들을 섭취할 수 있고, 풍부한 식이섬유로 인해서 피부나 변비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토마토 큰 거 하나에 대략 200g 정도 하니까 칼로리로 계산하면 약 30kcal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배고픈 야식으로 토마토 2개를 먹는다고 해도 칼로리가 60kcal 정도이니까 부담 없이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먹어도 살안찌는 야식 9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9가지 음식 외에도 칼로리가 거의 없는 버섯이나 오이 등 여러 음식들이 있으니까 배고파서 잠이 안 오고 스트레스 받는다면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 중에서 골라서 먹는 건 어떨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